설명을 해드릴게요.
네네.
이게 보시면 똑같아 보이죠?
디자인, 크기는 다른데 디자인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, 대표님?
예, 색상이라든지 이런 게 똑같은데 얘는 자기질이라 그래요.
네.
예.
자기질.
요거는 도기질.
아, 요건 도기질이에요?
예.
어, 이거.
근데 이제 차이점은 이게 좀 들어보시면 크기가 얘가 크고 얘가 작은데도 들어보시면 거의 무게가 감이 비슷비슷할 거예요.
네.
밀도 차이도.
오, 이거 왜 이렇게 무, 사이즈가 작은데 왜 이렇게 무겁죠?
예. 예, 그 밀도의 차이도 있고, 그리고 얘가 천 도씨 이상 굽고 가마에서 얘는 칠팔백 도씨 정도.
아, 네. 아,
그러니까 얘가 약해요.
아.
이게 밀도가 높아요.
도기질 타일은 가볍고 구멍내기도 쉬워서 벽에 주로 쓰이고, 자기질 타일은 단단해서 바닥에 주로 사용됩니다.
요 뒷면에다가 물티슈를 하나 딱 대놓으면은 흡수율이 틀리니까 얘가 얘가 네.
대표님, 셀프 인테리어를 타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모르고 이런 거 잘못해서 바닥에다 깔면 안 되는 거네요, 그러면.
네. 많죠. 그럼 밟으면 깨지니까 발 다칠 수도 있잖아요.
아, 아, 뭐 물건, 물, 물건 하나만 떨어뜨려도 그냥 금세 깨져버리고.
그게 위험해요. 네, 깨지고. 예.